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선물 나스닥으로 초보자분들도 하루에 100만원 넘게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추세 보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면 화면에 파란 색깔 띠하고 빨간 색깔 띠가 보입니다. 이 파란 색깔 띠가 내려가다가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면 상승 추세로 보고 매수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데, 매수하는 시점은 검정 색깔 선 아래쪽에서 빨간 봉이 보일 때 여기서 매수를 해주면 됩니다. 그럼 매수 가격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매수 가격이 오른쪽 끝에 보시면 718이라고 했을 때 손절매를 20포인트를 설정을 해줍니다. 718에서 0898이 되겠죠. 그러니까 매수를 하고 나서 손절매가 된 적이 없는 상태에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수익이 될 수밖에 없게 되는데, 단타 수익하고 추세 수익을 각각 가져가서 수익 실현을 하면 됩니다. 단타 같은 경우에는 718에서 40포인트를 더하게 되면은 28, 38, 48, 58이 되죠. 58까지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되면 단타 수익이 100만원 확정되게 됩니다. 얘가 지금 3분봉 캔들이어서 3개만에 갔으니까 10분도 안 돼서 100만원 수익이 나온 것이죠. 10분도 안 돼서 100만원 수익. 단타 수익을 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추세 수익을 끌고 가서 수익을 내면 되는데, 단타 수익을 낸 다음에 그 다음에 추세 수익 방법은 아래쪽에 빨간 띠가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빨간 띠가 올라가다가 떨어질 때 청산해주면 되는 것인데, 오른쪽에 보시면 진입가가 718에서 그 다음에 청산 가격을 보면은 818을 넘어서 820이라고 치고 30을 더 갔으니까 130가 간 거예요. 그러니까 100호가 한 250만원 정도 하니까 30호 100만원 좀 더해서 한 350, 330만원 정도의 추세 수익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럼 단타 수익하고 추세 수익을 각각 더하게 되면 430만원의 총수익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이 시스템 차트 같은 경우 실시간으로 추세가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수익하고 추세 수익을 내는데 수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루에 100만원씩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직통 연락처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됩니다. 제임스 직통 연락처는 010-2758-3576입니다. 이쪽으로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궁금증 문자 하시면 시스템 차트 설치하는 방법하고 매매 기법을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드린 이 매매 방법으로 꾸준하게 수익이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 가셔가지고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합니다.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가지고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상단에 VIP 수익 후기하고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1억 원 넘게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있고, 마이크로 나스닥 한 개당 증거금이 투자금이 300만원 정도 필요한 종목인데 이렇게 300만원 갖다가 700만원 넘게 200% 넘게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게 지금 한 달 정도 거래하신 걸로 보이는데 3월 중순 좀 넘어서 했으니까 한 달쯤 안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증권사에서 주최하는 어떤 대회가 있었나 봅니다. 그래가지고 1등은 아니지만 이렇게 3등을 했다, 3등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올려주셨습니다. 제가 만든 기술로 대회에서 상당히 높은 순위에 올라가는 분들이, 교육생분들이 많은 걸 보면 참 뿌듯하죠. 그래서 저도 그 대회에 이렇게 몇 번 있을 때 해봤는데 키움증권을 포함해서 증권사 실전 투자 대회에서 1등을 10번을 넘게 했습니다. 키움증권 같은 경우에는 참가자가 5,000명이 넘어가지고 1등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데 1등을 했네요. 물론 수익률 대회도 있고 수익금 대회도 있는데 보통은 이제 실전 투자 대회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실전 투자 대회 1위 하려면 수익률이 300-400%가 넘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리고 수익금 대회 같은 경우에는 최소 몇 억은 벌어야지 입상 수준에 올라갈 수가 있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그 정도 수익을 냈기 때문에 1등 이력이 많은 거죠. 그리고 제임스 매매 기법이 왜 꾸준히 수익이 되는가, 이게 궁금하신 분들은 이런 내용들을 여기 지금 상단에 보면 VIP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 이거 그냥 네이버 아이디 로그인 하시면 다 보실 수가 있는 내용입니다. 다 보여드리기에는 2만 개 정도 되다 보니까 다 보여드리기에는 너무 많고 몇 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지금 1,000만 원 갖다가 이제 10만 달러 1억 원 넘게 1000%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낸 건데, 결과만 봤을 때는 1억이 넘는 잔고를 볼 수 있고, 기간으로 보면은 5월부터 7월 말이니까 3달 동안 할 수 있고, 근데 보면 연도를 보면 재밌는 내용이 있는데 지금이 24년 5월이잖아요. 근데 얘는 15년이래. 무슨 얘기예요? 10년 전, 9년 전에 제가 만든 매매 기술, 이거를 공부한 교육생이 1억을 벌었다. 원금 1,000만 원 갖다가. 그러니까 10년 전부터 제가 사용하는 이 시스템과 매매 기법을 통해서 1000% 넘게를 수익을 냈고, 이러한 사람들이 몇 천 몇억 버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더 많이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아래 내려가면 이 보시는 계좌는 당연히 증권사 실계좌고, 그러한 내용들이 여기 계좌번호도 보이고 매수했는지 매도했는지 수수료가 얼마인지 순손익이 얼마인지 다 나오고요. 그 다음에 상세하게 그 거래 가격까지 다 나오니까 이런 거 진짜인지 가짜인지 이게 궁금하신 분들은 실제 이 날 들어가서 이 가격대가 맞는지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처음에는 100만 원을 번 거죠. 첫날 원금이 1000만 원에서 100만 원을 벌면은 첫날 10% 수익을 낸 거예요. 다음날 보면 500만 원 벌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50% 수익을 낸 거고요. 다음날 700만 원 번 거면은 70% 번 거죠. 지금 24년 5월인데 은행에 그 적금이라든지 이런 거 맡겨도 이자가 거의 안 나와요. 1년에 막 1%, 2% 세금 다 떼고요. 1%, 2%, 3%도 되기가 어렵다. 지금은 그나마 조금 올라갔는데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이자가 거의 없다. 0%, 0.1% 뭐 이런, 그나마 적금은 좀 높은데 그래도 막 1% 내외 세금 떼면 남는 것도 없다. 물가 상승률이 1년에 3%, 5%라고 하는데 저는 물가 상승률이 3%, 5%가 아닌 것 같아요. 물가 상승률이 3%, 5%다? 뭐 이게 전체적인 통계상에는 그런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요즘에 뭐 외식을 나가거나 무슨 김밥을 사 먹더라도 김밥 하나가 요즘에는 뭐 옛날에는 뭐 1,000원, 3,000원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1,000원, 3,000원으로 김밥이 사지지가 않죠. 아무리 싸도 뭐 5,000원, 7,000원 이러고 조금 프리미엄 김밥이다. 그럼 김밥이 한 줄에 10,000원이 넘는 시대가 됐어요. 그러면은 이게 물가가 3%, 5% 오른 게 아니라 뭐 한 50%, 100% 오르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물가가 50%, 100% 모든 서비스 그런 요금들이 먹는 거, 뭐 영화 보는 거 모든 것들이 3%, 5% 오른 게 아니라 50%, 100% 또는 그 이상 오르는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우리는 삶이 더 팍팍해지고 그래서 가능하면 돈을 더 많이 벌면 좋은 건데 며칠 전에는 깜짝 놀란 게 차를 발렛을 맡겼는데 1시간에 15,000원이에요. 약간 화들짝 놀랐는데 아니 어떻게 차량 주차 발렛이 1시간에 15,000원이야? 뭔가 하여튼 이상합니다. 요즘에 모든 서비스비, 모든 음식들, 뭐 들어간 것도 없는 것 같은데 그냥 기본 메뉴가 막 5만 원, 10만 원 이래요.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아무튼 그런 시대예요, 우리가 지금. 그래서 이렇게 1,000만 원 갖다가 뭐 1억은 아니더라도 1,000만 원 갖다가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500만 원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것도 상당히 괜찮은데 지금 보시는 내용은 1,000만 원 갖다가 1억을 만든 거라는 거죠. 그것도 증권사 실계좌로 이렇게 수익을 내시는 분도 있다. 그리고 뭐 제가 올린 것도 많이 있어요. 뭐 몇 천이니 몇 억이니 뭐 많이 있는데 그중에 요걸 보면은 한 달 수익이 10만 달러면은 1억 3천만 원 됩니다. 전 모의투자 이런 거 안 올립니다. 증권사 실계좌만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가지고 1억 3천만 원 수익이다. 뭐 트레이딩 좀 잘하시는 분들은 한 달에 뭐 월 수익 1억 넘게 버는 분들 꽤 있으니까 이게 뭐 그냥 그런 건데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대부분은 월 꾸준하게 1억 이상 수익을 내시는 분들은 많이 없을 걸로 생각이 들어요. 한 달에 사실상 300만 원, 500만 원 버는 것도 쉽지가 않거든요. 꾸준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수익도 나고 손실도 나고 맨날 까지는 거 말고 결과적으로 누적 손실되는 거 말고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기준으로요. 그래요. 그래서 맨날 거래했는데 한 달 동안 10만 달러 1억 3천만 원 수익이 됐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얘가 승률이 100%라는 거죠. 100%. 수익률도 100%. 그래서 아래 거래 내역 보시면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하루에 얼마를 벌었는지 다 나오니까 이렇게 꼼꼼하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도 소소하게 월 300, 500만 원 수익 내는 방법, 이게 알고 싶은 분들도 지금 문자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좀 진지하게 공부도 재미가 있고 수익도 내는 걸 재미가 있다는 걸 알게 되신 분들은 좀 레벨을 좀 더 높이, 수준 높은 레벨로 올라가고 싶을 거예요. 예를 들면 한 달에 이제 꾸준하게 5천만 원, 1억 원 이렇게 이상 수익을 내고 싶은 레벨로 올라가고 싶은 거죠. 고수 트레이더라고 해야 될까요? 고수 트레이더, 프로? 사실 용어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고수가 됐던 프로가 됐든 사람마다 본인이 원하는 월 목표 수익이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500만 원으로도 만족할 거고, 어떤 사람은 5천 1억 이상 수익도 만족할 수도 있고 더 많은 수익을 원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내가 이러한 수익을 내고 있지 않고 있다면 이것도 꿈 같은 수익인데, 제가 만든 시스템과 기술로 이미 몇천 몇억 버는 분들이 지금 10년 넘게 매우 많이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고 싶은 분들은 제 직통 연락처로 지금 문자 남기시면 됩니다.